임산부 염분 섭취 많이 짜게만 안 드시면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이게 모유 수유는 엄마가 먹는 거를 그대로 넘어가는 건 아니고요. 이게 엄마가 먹는 거를 가지고 이제 모유 조성에 적합하게 만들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엄마가 지금 당장 짜게 먹고 덜 짜게 먹고 이게 그 모유의 염분과는 크게 관련은 없어요.
네.
그런데 염분 섭취를 너무 많이 하는 건 건강에 좋진 않으니까 굳이 짜게 드시는 건 별로 좋진 않죠.
음, 네.